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더 편리하고 똑똑하게 누리는 방법. 사람들의 생활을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 유망 신기술과 공공서비스의 만남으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함께 추진하는 디지털 공공서비스 혁신 프로젝트. 지난 십여 년 동안 이어온 한결같은 노력과 도전 정신은 시장 조성과 산업 활성화의 밑거름이 되어 약 사백육십오억 원의 매출 결실과 구십육 건의 서비스 확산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 구천삼십오억 원의 비용 절감 효과가 발생하였고 삼십일 건의 법 제도 개선, 팔십삼 건의 특허 등록 출원, 삼십일 개 과제에서 오십칠 건 수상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디지털 공공서비스 혁신 프로젝트는 행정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켜왔습니다. 사회복지 바우처 서비스 결제 데이터를 에이아이로 분석하고 부정 의심 사례를 자동으로 탐지하여 부정수급 적발률을 개선했습니다. 또한 바우처 서비스 지급 비용 검토와 청구 비용에 대한 적정성 검증 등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화하여 업무 효율성을 개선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를 위한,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디지털 공공서비스. 앞으로 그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